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 TOP 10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각 나라는 경제, 교육, 의료, 생활 환경 등을 기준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1. 노르웨이 높은 생활 수준과 무료 의료, 교육 서비스로 유명합니다. 2. 스위스 뛰어난 의료 시스템과 안전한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3. 덴마크 높은 사회복지와 환경 친화적인 정책이 돋보입니다. 4. 스웨덴 강력한 경제와 무료 교육, 뛰어난 복지 시스템이 특징입니다. 5. 캐나다 다양한 문화와 높은 삶의 질, 안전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6. 핀란드 세계 최고 수준의 교육과 사회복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7. 뉴질랜드 자연환경이 깨끗하고 삶의 질이 매우 높습니다. 8. 호주 쾌적한 생활 환경과 높은 인프라, 생활 만족도가 높은 나라입니다. 9. 네덜란드 자유로운 문화와 품질 높은 교육, 의료 서비스가 특징입니다. 10. 아이슬란드 낮은 범죄율과 깨끗한 환경, 높은 삶의 만족도를 자랑합니다. 오늘의 TOP 10 리스트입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각 나라의 구체적인 생활, 환경과 문화에 대해 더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